Kyo, the twelve Star Fairies.
세상 밖을 노닐다. 강릉기행. 경포대 해운정. 강원도 강릉은 예로부터 영동지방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경제와 행정의 중심지였다. 또한 동해를 앞에 두고 자연경관이 뛰어나며 문화유산이 즐비하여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고장이기도 하다. 바다와 호수가 나란히 인접하고 너른 들판에 소나무 숲이 두르고 있는 경포호의 자연경관은 예로부터 관동 제일경으로 꼽혔다. 옛 선조들은 다른 명소와 마찬가지로 아름다운 경포호에 많은 정자와 별당을 짓고 풍류를 즐겼다. 대표적인 건물로 경포대와 해운정이 있다. 경포대는 경포호 북쪽에 있는 누각으로 관동 팔경 가운데 제일로 꼽는 경치를 지니고 있다. 고려 충숙왕 십삼 년에 세워진 경포대는 원래 방해정 뒷산 인월사터에 있었다. 조선 중종 삼 년 지금의 자리로 옮겨 지은 뒤 여러 차례의 중수 끝에 현재의 모습을 갖추게 됐다. 경포대는 정면 여섯 칸, 측면 다섯 칸에 옆에서 보면 팔자 모양인 팔작지붕을 얹었으며 대청을 받치는 기둥이 스물여덟 개나 되는 상당한 규모의 누대이다. 경포대가 멀리 바라다 보이는 선교장 방향의 길가에 경포호의 또 다른 별당 해운정이 자리하고 있다. 해운정은 조선 중종 이십오 년 강원도 관찰사였던 어촌 심원광이 지은 매우 간결하면서도 소박한 별당이다. 강릉에서 오죽헌 다음으로 오래된 건물인 해운정은 정면 세 칸, 측면 두 칸의 단층 팔작지붕 집이다. 경포호의 경치를 감상할 수 있도록 삼 단의 축대를 쌓고 그 위에 지었으며 축대를 오르는 계단 양쪽으로 정원수를 심었다. 해운정은 조선 초기의 건물로 모양이 매우 간결하다. 정면 세 칸에서 두 칸은 대청으로 되어 있고 나머지 한 칸은 온돌방이다. 주위에는 쪽마루를 둘렀고 처마는 호처마이다. 대청에는 사방으로 문을 달아 전부 개방할 수 있도록 해서 시원하게 만들었다.